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시작돼 대표적인 케이팝 콘서트로 자리 잡은 드림 콘서트. 오는 십팔 일 코로나 사태 후 삼 년 만에 대면 콘서트가 열리는데 이만 장 넘는 티켓이 이십 분 만에 다 팔렸습니다. 그런데 중고거래 사이트 등에 티켓을 원가에 양도하고 아이돌 가수가 서명한 씨디도 받아주겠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.
뭐 아는 지인이 그 뭐 사인 받아준다, 인피니트 사인 받아준다 이런 이런 말을 했어요, 저한테.
글을 올린 남성은 구매자들에게 티켓 예매자의 명의를 바꿔야 한다며 개인정보를 요구한 뒤 휴대폰으로 오는 인증번호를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구매자들에게 날아온 건 티켓이 아니라 수십만 원에 달하는 청구서였습니다. 알고 보니 남성이 구매자들의 휴대전화를 이용해 소액 결제로 상품권을 사들인 겁니다. 남성은 또 티켓 명의를 바꾸고 인증받으려면 수백만 원의 보증금도 필요하다고 요구해 일부 피해자들은 인터넷 은행에서 대출까지 받아 돈을 보냈습니다.
자기랑 거래를 한 사람들 이렇게 사진들을 보내주는데 막 저처럼 백만 원 세 번 보냈는데 거래 잘 됐다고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
같은 방법으로 당한 피해자가 최소 스물세 명, 피해 금액은 육천만 원을 넘습니다. 직접 추적에 나선 피해자들은 사기범이 인터넷 방송 진행자임을 알게 됐고 이 남성이 방송 도중 배달을 주문한 음식점을 찾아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
메추리알이고요, 형님들. 메추리알이고 김입니다. 요거는 이제 밥, 공깃밥.
음식점을 통해 사기범의 주소를 알아낸 경찰은 어제 이 남성을 체포했습니다. 남성은 대면 공연이 재개되기 시작한 올해 초부터 드림 콘서트 등 각종 음악회를 사기에 이용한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경찰은 오늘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.